이렇게 하고서 어느 정도 얘 좀 됐다 싶으면은 이제 이백 방으로 좀 더 부드럽게 한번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
나머지는 안 해도 되고.
음, 나머지는 나중에 골드까지 하고 나서 해도 되는데 얘는 워낙 거칠어가지고 이 상태로 막 하면은 좀 손도 막 긁힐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닦아가지고 놔주시면 돼요. 완전 이십사 케이는 아니고 이십삼 점 팔 케이.
음.
근데 얘가 계속 닫아놓고 있어도 약간 휘발이 계속 돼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쓰다 보면은 얘가 좀 양도 살짝 줄어들고 좀 꾸덕해지거든요. 그럼 그럴 때는 이게 금 희석제 조금 섞어가면서 쓰셔도 되고, 지금 상태가 제일 좋을 때니까 그냥 바로 쓰시면 되고, 얘가 잘 넘어져요.
네.
<laughs> 쏟은 적이 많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쓰기 전에 한번 편하게 많이 쓸만한 게 요거랑 요거 제일 테두리 할 거면 이거 두 개가 제일 음, 요걸로 하시면 되고, 편한 대로 하세요.
아, 음. 네.
손에 들고 하는 게 편하면 그냥 하시면 되고, 여기다 올려놓고 하는 게 편하면 하시면 돼요. 지금 하다가 붓 세워놓을 데 없으면 이렇게 끼시면 돼요. 여기다 이렇게. 얘가 좀 금이 덜 낭비되고 얘는 좀 더 낭비된 어떤 걸로 하죠?
아, 덜 낭비돼.
덜 낭비요. 그러면은 어, 얘 지금 상태 되게 좋거든요. 완전. 근데 이게 쓰다 보면은 계속 우리가 열어놓고 있잖아요.
어,
그러면 휘발되고 하면서 얘가 좀 꾸덕해져요.
음,
지금 딱 좋으니까 이제 이 상태에서 얘를 해주시는데, 그냥 들고선 하셔도 되고 해가지고 이제 두께가 제일 사실 좋은 거는 한 딱 봤을 때 한 이 정도?
음,
컬러 나왔을 때.
음,
뭐 사실 잘하려면은 이제 돌려가면서 그냥 한 번씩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처음에 하실 때는 분명 그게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그냥 한 번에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약간 색칠하듯이 음, 뭐 방향 해보시면 손 방향 보면서 내가 뭐 이렇게 돌리는 게 편하면 이쪽으로 하고, 이쪽이 편하면 이쪽으로 하시고, 그래서
음,
근데 이 정도 컬러도 잘 나와요. 이 정도.
음.
음. 약간 근데 이제 예를 들자면 뭐 이렇게 됐을 때 너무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
이제 이런 건 나중에 안 나올 수가 있어요.
음.
아니면 보라색으로 나오던가 이게 날라가가지고.
음.
그리고 너무 진하게 막 뭉쳐있을 때가 있어요.
네.
이거 뭐지? 잘 이렇게 일자로만 할까 아니면 뭐 좀 흐르는 느낌으로 할까요?
일자로?
일자로 어.
음.
하다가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이거는 지금 딱 괜찮은데 얘보다 더 되게 진하게 완전 진갈색으로 거의 예를 들자면 뭐 약간 진짜 이런 색깔로 되게 진하게 되면 얘가 나중에 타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그럴 때 뭉쳐있으면 그냥 걔 가져다가 딴 데 칠하면서 하시면 돼요.
어. 음.
그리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딱 칠했는데 딱 봐서 이렇게 햇빛 빛이 해가지고 그냥 빛나고 있으면 웬만하면 다 잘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.
네. 음.
근데 막 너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뭐 해가지고 뭐 나중에 알코올로 지우면 돼요. <laughs> 뭐 해가지고 어 해가지고 뭐 이렇게 너무 뭐라 그러냐 희끗하다 이렇게 되면은 딱 봐도 약간 안 빛, 빛이 좀 덜하고 음, 이러면 나중에 안 나오거나 날아가거나 아니면 잘 안 날아가서 차라리 보라색으로 남거든요.
네. <laughs> 음. 음.
근데 그럴 때도 여기 이제 골드 지우개로 지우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처음에 잘 해주는 게 좀 지금 이건 이제 울룩불룩해서 그렇고 원형은 좀 쉬우실 거예요. 좀 오려가면서 그냥 살살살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되고 해보면 아마 느낌 요령이 딱 생기실 거예요.
음.
이게 손으로 굉장히 잘 쳐서 넘어지니까 저 지금 한 반통 쏟았거든요.
음. 그래서
<laughs> 내 거? 나 울 뻔했어. 그러니까 조심해가지고.
이건 지금 다 잘 칠해진 거예요, 지금?
음, 근데 만약에 좀 더 정리하고, 근데 사실 금이 이렇게 해도, 그러니까 좀 울퉁불퉁해 보여도 이게 나중에 그 골드 이제 가마에 들어가면 쫙 펴져요.
음.
평평하게.
그래서 좀 얇게 하는
그러니까 그, 음, 그래서 뭐 약간 했는데 이렇게 울퉁불퉁한 느낌 나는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음. 그냥 얘가 너무 여, 연하지 않게, 음.
음.
뭐 잘 모르겠으면 빛, 여기 형광등에 빛 비추면 반짝하면 그냥 되게 반짝하게 잘 돼 있으면 돼요.
음, 칠해지는.